안녕하세요, 도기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하타케야마 PRO-M2 골드오더 흰검 칼라 배색의 쉘라무브가 적용된 포수미트입니다. 무게감은 가볍고요. 가죽은 짱짱하고 튼튼합니다. 펠트는 힘있고 다들 하타케야마 하면은 생각나는 그 느낌 그대로이고요. 색상은 검흰 투톤 칼라이고 골드오더답게 여기 중간에 끈이 들어가 있는 타입으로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 적당히 유격이 있고요. 끈피는 딱딱하진 않고 어느 정도 부드러워진 느낌이고, 하타케야마 하면 떠오르는 쉘라무브 타입의 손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가벼운 무게감으로 꼈을 때 어? 가벼운데? 라는 생각이 들 만큼 가벼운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배색은 그냥 깔끔합니다. 흰검 칼라는 무난하게 다들 좋아하시는 칼라이기 때문에 요런 느낌이고, 작업하고 나면은 웹이 어느 정도 유격이 있기 때문에 살짝 좀 뜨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가죽도 짱짱하고 끈피도 튼튼하고 그냥 딱딱한 그런 글러브입니다. 요거는 지금 야구를 하고 있는 학생이 사용할 제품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제 얼추 포수미트 같이 모양이 나오고 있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공이 이렇게 잡히는 이런 느낌. 공이 날라와서 딱 이렇게 잡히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지고 공은 탁탁 들어옵니다.
야구를 매일같이 해야 되는 학생이고 훈련 때 써야 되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너무 부드럽게 하진 않았습니다. 이걸 계속 써야 될 거고 손에 맞춰가는 시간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모양을 잡고 쓰시면서 조금씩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작업을 했고요. 지금 느낌으로만 돼도 보통 이제 선수들은 바로 쓰고 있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그냥 쓰셔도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그래도 쓰시는 분마다 쓰는 스타일이 조금씩 다르고 원하는 모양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조금씩 본인만의 스타일로 잡아주시면 튼튼하고 쓰기 좋은 그런 포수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는 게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짱짱하고 튼튼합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 유지하면서 모양 살려서 쓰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검 칼라의 짱짱한 포수미트, 요런 스타일이고요. 공은 요렇게 들어와서 요렇게 잡힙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요런 식으로 움직여지고 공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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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요런 느낌이고요. 아마 캐치볼 좀 하시면서 조금만 써보시면 금방 익숙해질 만큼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펠트도 단단하고 가죽도 짱짱하고 튼튼함으로 따지면 어디 하나 모자란 게 없을 것 같은 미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 잡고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 빠른 공을 그냥 갖다 대면 팍팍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타케야마 PRO-M2 쉘라무브 손등이 적용된 포수미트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